관절염은 관절에 염증이 생겨 통증, 붓기, 뻣뻣함이 나타나는 질환입니다. 원인을 이해하고 항염증 식품 섭취, 적절한 운동, 체중 관리로 증상을 완화하고 진행을 늦출 수 있어요. 이번 글에서는 관절염의 주요 원인, 관절 건강에 좋은 음식과 행동, 피해야 할 습관을 쉽게 정리했습니다. 관절염은 관절을 보호하는 연골이 손상되고 관절 내부에 염증이 생기는 병입니다. 정상적인 관절은 부드러운 쿠션이 있는 베개 같지만 관절염이 있는 관절은 그 쿠션이 닳아 없어져 뼈와 뼈가 직접 부딪히는 상태가 됩니다. 첫 번째, 노화와 연골 마모. 작용 원리는 이렇습니다. 나이가 들면 연골을 구성하는 콜라겐과 프로테오글리칸이 감소하고 연골 세포의 재생 능력이 떨어집니다. 연골은 혈관이 없어 영양 공급이 느리기 때문에 손상되면 회복이 어렵습니다. 수십 년간 관절을 사용하면서 연골이 점진적으로 닳아 없어집니다. 결과적으로 오십 대 이후부터 관절염 유병률이 급격히 증가하며 육십오 세 이상 인구의 약 팔십 퍼센트가 엑스레이 상 관절염 소견을 보입니다. 쉽게 말하면 연골은 자동차 타이어처럼 오래 쓰면 닳아 없어지는데 우리 몸은 새 타이어로 교체하기 어려워서 점점 뼈끼리 부딪히게 되는 겁니다. 두 번째, 과체중과 비만. 작용 원리를 보면 체중이 증가할수록 무릎, 엉덩이, 발목 같은 체중 부하 관절에 가해지는 압력이 커집니다. 걸을 때 무릎에는 체중의 삼 배, 계단을 오를 때는 오 배의 압력이 가해집니다. 또한 지방 조직에서 분비되는 염증성 사이토카인이 관절 염증을 악화시킵니다. 결과적으로 체중이 오 킬로그램 증가하면 무릎 관절염 위험이 약 삼십오 퍼센트 증가하며 비만인 사람은 정상 체중인 사람보다 관절염 발병률이 사 배 이상 높습니다. 쉽게 말하면 관절은 짐을 나르는 지게꾼입니다. 무거운 짐을 계속 지고 다니면 허리와 다리가 망가지듯 과체중은 관절을 짓누르는 무거운 짐입니다. 세 번째, 관절 손상과 과사용. 작용 원리는 이렇습니다. 스포츠 부상, 사고, 반복적인 동작으로 관절이 손상되면 연골에 미세한 균열이 생깁니다. 이 균열을 통해 염증 물질이 침투하고 손상된 연골 조각이 관절액을 자극해 염증 반응이 시작됩니다. 같은 동작을 반복하면 특정 부위의 연골이 집중적으로 닳습니다. 결과적으로 무릎 인대 파열 같은 심각한 부상을 입으면 십 년 이내 관절염 발생 위험이 오 배 이상 증가하며 운동선수나 육체 노동자는 일반인보다 관절염 유병률이 이 배 이상 높습니다. 쉽게 말하면 관절은 도자기 접시입니다. 한번 금이 가면 그 틈으로 물이 스며들어 점점 더 깨지기 쉬워지는 것처럼 관절도 손상되면 회복하기 어렵고 염증이 생깁니다. 네 번째, 류마티스 관절염. 작용 원리를 보면 류마티스 관절염은 자가 면역 질환으로 면역 체계가 자신의 관절을 적으로 오인해 공격합니다.
면역세포가 관절 활막을 침범해 염증을 일으키고 염증성 사이토카인이 연골과 뼈를 파괴합니다. 치료하지 않으면 관절이 변형되고 기능을 잃습니다. 결과적으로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의 약 칠십 퍼센트는 발병 이 년 이내에 관절 손상이 시작되며 양쪽 손목, 손가락, 발가락 관절이 대칭적으로 침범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류마티스 관절염은 우리 몸의 경비병이 아군을 적으로 착각해서 총을 쏘는 것과 같습니다. 스스로 자신을 공격하는 병입니다. 다섯 번째, 만성염증. 작용 원리는 이렇습니다. 고당분, 고지방 식단, 스트레스, 수면 부족 등은 체내 만성염증을 유발합니다. 염증성 사이토카인인 인터루킨 일과 티엔에프 알파가 증가하면 연골 분해 효소가 활성화되어 연골이 빠르게 손상됩니다. 결과적으로 만성염증 상태가 지속되면 관절염 발병 위험이 이 배 이상 증가하며 기존 관절염 환자는 증상이 악화됩니다. 쉽게 말하면 만성염증은 몸속에서 계속 작은 불이 타고 있는 상태입니다. 관절도 그 불에 계속 그을려 손상되는 겁니다. 여섯 번째, 유전적 요인. 작용 원리를 보면 관절염 관련 유전자를 물려받으면 연골 구조가 약하거나 염증 반응이 과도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류마티스 관절염의 경우 에이치엘에이 유전자 변이가 발병 위험을 높입니다. 결과적으로 부모 중 한 명이 관절염이 있으면 자녀의 발병 위험이 이 배에서 삼 배 증가하며 류마티스 관절염의 경우 유전적 요인이 약 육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쉽게 말하면 관절염은 가족력이 있으면 더 쉽게 걸리는 병입니다. 부모에게서 물려받은 설계도 자체에 약점이 있는 겁니다. 관절염에 좋은 음식과 그 이유. 첫 번째, 강황. 작용 원리는 이렇습니다. 강황의 주성분인 커큐민은 강력한 항염증 효과를 가진 천연 물질입니다. 커큐민은 염증성 사이토카인인 티엔에프 알파와 인터루킨 육의 생성을 억제하고 씨오엑스 이 효소를 차단해 염증 반응을 줄입니다. 또한 항산화 작용으로 연골 손상을 막아줍니다. 결과적으로 연구에 따르면 하루 천 밀리그램의 커큐민을 팔 주간 복용하면 관절염 통증이 약 오십 퍼센트 감소하고 관절 기능이 개선됩니다. 항염증제인 이부프로펜과 비슷한 효과를 보이면서도 부작용이 적습니다. 쉽게 말하면 강황은 관절에서 일어나는 염증이라는 불을 끄는 천연 소화기입니다. 후추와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이천 퍼센트까지 증가합니다.
두 번째, 연어, 고등어, 정어리 같은 등푸른 생선. 작용 원리를 보면 이 생선들에는 오메가 삼 지방산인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가 풍부합니다. 오메가 삼는 염증성 프로스타글란딘 생성을 억제하고 항염증성 레졸빈을 생성해 관절 염증을 감소시킵니다. 또한 연골분해 효소의 활성을 낮춰 연골 손상을 막습니다. 결과적으로 일주일에 이 회 이상 등푸른 생선을 섭취하면 류마티스 관절염 위험이 약 삼십오 퍼센트 감소하며 기존 환자는 관절 통증과 뻣뻣함이 완화됩니다. 쉽게 말하면 오메가 삼는 관절에 쌓인 염증 찌꺼기를 청소하는 청소부입니다. 생선을 자주 먹으면 관절이 깨끗해집니다. 세 번째, 브로콜리, 케일, 시금치 같은 녹색 채소. 작용 원리는 이렇습니다. 녹색 채소에는 설포라판이라는 화합물이 들어있어 연골 손상을 늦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비타민씨와 K, 베타카로틴 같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염증을 감소시킵니다. 결과적으로 브로콜리를 규칙적으로 섭취하면 골관절염 진행 속도가 느려지고 비타민씨는 콜라겐 합성을 도와 연골 재생에 도움을 줍니다. 쉽게 말하면 녹색 채소는 관절을 보호하는 방패입니다. 염증과 활성산소라는 적의 공격을 막아줍니다. 네 번째, 베리류. 작용 원리를 보면 블루베리, 딸기, 라즈베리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습니다. 안토시아닌은 염증성 사이토카인 생성을 억제하고 관절 손상을 일으키는 활성산소를 중화시킵니다. 결과적으로 베리류를 꾸준히 섭취하면 체내 염증 지표인 씨알피 수치가 감소하고 관절염 증상이 완화됩니다. 쉽게 말하면 베리는 관절을 공격하는 염증 군대를 물리치는 특수부대입니다. 다섯 번째, 올리브 오일. 작용 원리는 이렇습니다. 올리브 오일에는 올레오칸탈이라는 천연 화합물이 있어 이부프로펜과 유사한 항염증 효과를 냅니다. 또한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 염증을 줄이고 관절 건강을 지킵니다. 결과적으로 하루 오십 밀리리터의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섭취하면 관절 통증이 감소하고 관절 기능이 개선됩니다. 쉽게 말하면 올리브 오일은 관절이라는 기계에 넣는 고급 윤활유입니다. 마찰을 줄이고 부드럽게 움직이게 해줍니다. 여섯 번째, 콩, 두부, 된장 같은 콩 제품. 작용 원리를 보면 콩에는 이소플라본이라는 식물성 에스트로겐이 들어있어 항염증 효과를 나타냅니다. 또한 고품질 단백질이 풍부해 연골과 근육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결과적으로 콩 제품을 규칙적으로 섭취하면 관절염 증상이 완화되고 특히 폐경 후 여성의 관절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쉽게 말하면 콩은 관절을 수리하는 데 필요한 건축 자재를 공급하는 자재상입니다. 일곱 번째, 생강. 작용 원리는 이렇습니다.
생강의 진저롤과 쇼가올 성분은 씨오엑스 이 효소를 억제해 염증을 감소시킵니다. 강황과 함께 사용하면 시너지 효과가 나타납니다. 결과적으로 하루 이 그램의 생강을 섭취하면 관절 통증이 이십오 퍼센트 감소하고 관절 기능이 개선됩니다. 쉽게 말하면 생강은 관절 염증을 진정시키는 천연 진통제입니다. 관절염의 나쁜 음식과 그 이유. 첫 번째, 설탕과 가공식품. 작용 원리는 이렇습니다. 정제 설탕은 혈당을 급격히 올려 염증성 사이토카인 분비를 촉진합니다. 또한 고혈당은 최종 당화 산물이라는 에이지이 물질을 생성해 연골을 손상시킵니다. 결과적으로 설탕 섭취가 많을수록 관절염 증상이 악화되고 관절 통증 빈도가 증가합니다. 쉽게 말하면 설탕은 관절에 독을 뿌리는 것과 같습니다. 염증의 불씨를 계속 살립니다. 두 번째, 튀긴 음식과 트랜스 지방. 작용 원리를 보면 고온에서 튀긴 음식과 마가린, 쇼트닝 같은 트랜스 지방은 염증을 일으키는 오메가 육 지방산과 에이지이 물질을 다량 함유합니다. 이들은 염증 반응을 증폭시켜 관절 손상을 가속화합니다. 결과적으로 튀긴 음식을 자주 먹으면 류마티스 관절염 위험이 이 배 이상 증가하고 기존 환자는 증상이 악화됩니다. 쉽게 말하면 튀긴 음식은 관절에 기름을 부어 불을 키우는 것과 같습니다. 세 번째, 붉은 육류와 가공육. 작용 원리는 이렇습니다. 소고기, 돼지고기 같은 붉은 육류에는 포화 지방과 아라키돈산이 많아 염증성 프로스타글란딘 생성을 촉진합니다. 가공육에는 염증을 유발하는 질산염과 인산염이 첨가되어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붉은 육류와 가공육 섭취가 많을수록 관절염 발병 위험이 증가하고 관절 통증이 심해집니다. 쉽게 말하면 붉은 육류와 가공육은 관절 염증을 부채질하는 부채입니다. 네 번째, 과도한 소금. 작용 원리를 보면 나트륨 과다 섭취는 염증 반응을 촉진하고 칼슘 배설을 증가시켜 뼈와 관절 건강을 해칩니다. 또한 혈압 상승으로 관절 주변 혈류가 감소합니다. 결과적으로 짠 음식을 자주 먹으면 류마티스 관절염 위험이 증가하고 관절 부종이 악화됩니다. 쉽게 말하면 과도한 소금은 관절에 물을 가두어 붓게 만드는 범인입니다. 다섯 번째, 글루텐 함유식품. 작용 원리는 이렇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글루텐에 민감해 장 투과성이 증가하고 전신 염증이 유발됩니다. 특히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 중 일부는 글루텐이 증상을 악화시킵니다. 결과적으로 글루텐 민감성이 있는 관절염 환자가 글루텐을 제거하면 증상이 개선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쉽게 말하면 글루텐은 일부 사람에게는 관절 염증을 부르는 알레르기 유발 물질입니다.
관절염에 좋은 행동. 첫 번째, 저강도 유산소 운동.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 수중 운동 등이 해당됩니다. 작용 원리는 이렇습니다. 관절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 관절 주변 근육을 강화하고 관절액 순환을 촉진해 영양 공급을 개선합니다. 또한 엔도르핀 분비로 통증이 감소하고 체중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 쉽게 말하면 저강도 운동은 관절에 기름칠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뻑뻑한 관절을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두 번째, 스트레칭과 관절 가동 범위 운동. 작용 원리를 보면 규칙적인 스트레칭은 관절 주변 근육과 인대의 유연성을 유지하고 관절액 분비를 촉진합니다. 관절 가동 범위가 유지되면 일상생활 기능이 개선됩니다. 쉽게 말하면 스트레칭은 녹슨 무늬 경첩에 기름을 치는 것입니다. 관절이 부드럽게 움직이게 됩니다. 세 번째, 체중 관리. 작용 원리는 이렇습니다. 체중을 오 킬로그램만 줄여도 무릎 관절에 가해지는 부담이 십오 킬로그램에서 이십오 킬로그램 감소합니다. 또한 지방 조직에서 분비되는 염증성 물질이 감소해 관절 염증이 완화됩니다. 결과적으로 체중 십 퍼센트 감량으로 관절염 통증이 오십 퍼센트 이상 감소하고 관절 기능이 크게 개선됩니다. 쉽게 말하면 체중 감량은 관절이 짊어진 무거운 배낭을 벗겨주는 것입니다. 네 번째, 온찜질과 냉찜질. 작용 원리를 보면 온찜질은 혈류를 증가시켜 뻣뻣한 관절을 이완시키고 냉찜질은 급성 염증과 부종을 줄여줍니다. 상황에 맞게 사용하면 통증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쉽게 말하면 온찜질은 얼어붙은 관절을 녹이는 따뜻한 봄바람이고 냉찜질은 부은 관절의 열을 식히는 얼음주머니입니다. 다섯 번째, 충분한 수분 섭취. 작용 원리는 이렇습니다. 관절액의 주성분은 물입니다. 수분이 부족하면 관절액이 줄어들어 관절 마찰이 증가하고 통증이 악화됩니다. 하루 여덟 잔 이상의 물을 마시면 관절액이 충분히 생성됩니다. 쉽게 말하면 물은 관절이라는 기계를 부드럽게 돌리는 윤활유입니다. 여섯 번째, 스트레스 관리와 충분한 수면. 작용 원리를 보면 만성 스트레스는 코르티솔 분비를 증가시켜 염증을 악화시킵니다. 수면 부족도 염증성 사이토카인을 증가시켜 관절 통증을 심화시킵니다. 하루 칠 시간에서 팔 시간의 수면과 명상, 요가 같은 스트레스 관리는 염증을 줄입니다. 쉽게 말하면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는 관절에 휴식을 주는 긴 휴가입니다. 치명적인 나쁜 행동. 첫 번째, 관절에 무리를 주는 고강도 운동. 작용 원리를 보면 점프, 달리기, 무거운 중량 운동은 관절에 과도한 충격을 주어 연골 손상을 가속화합니다. 특히 이미 관절염이 있는 상태에서 무리하면 염증이 악화됩니다.
쉽게 말하면 고강도 운동은 이미 금이 간 도자기를 망치로 내리치는 것과 같습니다. 두 번째, 장시간 같은 자세 유지. 작용 원리는 이렇습니다. 오래 앉아있거나 서 있으면 관절이 굳어지고 관절액 순환이 저하되어 영양 공급이 감소합니다. 관절 가동 범위가 줄어들고 뻣뻣함이 증가합니다. 쉽게 말하면 같은 자세는 관절을 녹슨 빗장처럼 굳게 만드는 주범입니다. 세 번째, 흡연. 작용 원리를 보면 니코틴은 관절로 가는 혈류를 감소시켜 산소와 영양 공급을 차단합니다. 또한 염증성 사이토카인 생성을 촉진해 관절 손상을 가속화합니다. 결과적으로 흡연자는 비흡연자보다 류마티스 관절염 발병 위험이 이 배 이상 높고 치료 효과도 떨어집니다. 쉽게 말하면 흡연은 관절로 가는 생명줄을 끊어버리는 독약입니다. 네 번째, 약물 과다 복용. 작용 원리는 이렇습니다. 진통제나 항염증제를 과다 복용하면 위장장애, 신장 손상, 심혈관 질환 위험이 증가합니다. 또한 약물 의존성이 생겨 장기적으로 관절 건강에 해롭습니다. 쉽게 말하면 약물 과다 복용은 통증은 줄이지만 몸 전체를 망가뜨리는 양날의 검입니다. 다섯 번째, 관절염 방치. 작용 원리를 보면 초기 증상을 무시하고 방치하면 염증이 진행되어 연골이 완전히 소실되고 뼈 변형이 일어나 돌이킬 수 없는 상태가 됩니다. 결과적으로 조기 진단과 치료를 받으면 관절 손상을 최소화할 수 있지만 방치하면 수술이 필요한 단계까지 진행됩니다. 쉽게 말하면 관절염 방치는 작은 불씨를 무시하다가 집 전체가 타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관절염은 초기에는 가벼운 통증으로 시작하지만 방치하면 일상생활을 힘들게 만드는 질환입니다. 하지만 강황 같은 항염증 식품 섭취, 적절한 운동, 체중 관리, 금연만으로도 충분히 예방하고 진행을 늦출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방법 중 한 가지라도 실천하며 관절 건강을 지켜보세요. 작은 습관이 모이면 통증 없이 자유롭게 움직이는 건강한 관절이라는 큰 변화를 만들어줄 거예요.